안녕하세요. 대덕구 어린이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본 교육 동영상은 건강백과사전 더하기 빼기 교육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시청 후 사후평가지를 꼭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교육은 이유식 관련 교육이며 매년 백과사전 내용에 맞춰 교육 주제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유식이란 무엇일까요? 유아 초기에는 모유나 분유만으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발육이 왕성해지면서 모유나 분유만으로는 충분한 영양 공급이 어려워지는데요. 이유식은 부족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또한 고형으로 된 음식을 먹는 연습을 하는 과정입니다. 아이는 이유식을 통해 숟가락, 포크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운동신경을 늘리고 저작 활동에 적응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유식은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만 육 개월 이후로는 모유나 분유만으로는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기는 태어날 때 육 개월 분량의 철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 이후로는 보충해 주어야 하는데요. 면역을 위해 아연 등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건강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길러줍니다. 식사 예절, 적당한 양만큼 먹기, 잘 씹기, 편식하지 않기 등 식습관을 터득합니다. 저작 활동이 잘 된 아기는 뇌가 자극을 받아 머리도 좋고 얼굴 근육과 골격이 잘 발달됩니다. 또한 식사 예절도 중요하므로 이유식을 통해 올바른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세 번째, 식품 알레르기를 확인합니다. 이유식은 알레르기가 잘 유발되지 않는 곡류군부터 시작합니다. 처음 먹이는 식재료는 한 번에 한 가지씩 첨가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확인합니다. 과거에는 알레르기 유발식품은 가급적 늦게 제공하라고 하였으나 이유식 시작하는 육 개월부터 달걀 흰자와 밀가루, 땅콩 등을 먹이니 오히려 알레르기 발생 가능성이 줄어 최근 이유식 지침은 알레르기 유발식품을 일찍 먹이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유식의 식재료는 어떻게 제공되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미 잡곡입니다. 잡곡은 오십 퍼센트 정도 섞는 것이 좋으며 만일 현미를 첨가할 경우 백미와 잡곡의 비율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달걀입니다. 예전에는 알레르기 반응 때문에 노른자부터 시작하였으나 이제는 노른자와 흰자를 같이 시작합니다. 하지만 달걀은 식중독 위험이 있으니 완벽히 익힌 후 제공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밀가루입니다. 밀가루는 다섯 가지 식품군이 확보된 후 초기부터 첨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성 식품인 밀가루는 늦게 먹일수록 알레르기가 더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능하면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소금의 나트륨은 보통 음식으로 이미 충분히 섭취합니다. 그러므로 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고기입니다.
고기는 성장 발달과 빈혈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쇠고기와 돼지고기는 매일 제공해도 좋으나 닭고기는 간혹 제공하는 것이 좋으며 고기는 살코기 위주로 사용합니다. 여섯 번째, 생선입니다. 생선은 일주일에 두 번을 초과하지 않도록 합니다. 일곱 번째, 과일입니다. 과일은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고 섬유질도 많습니다. 과일을 선택할 때는 당도가 낮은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유는 분유를 먹는 아기는 돌부터 생우유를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유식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추가 궁금한 내용은 백과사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영상 교육, 시청 인증샷을 센터로 발송해 주시고 사후 평가지를 제출하신 분에게 백과사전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